반갑습니다. 지성과 미모의 사주세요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사주세요입니다. 음. 자, 초심으로 살짝 이렇게 쫑 가보죠. 예. 이제 또 여러분들과 나눌 얘기가 어, 우리 오행, 특정 오행이 많고 뭐 강할 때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예. 어, 사실 여기에 우리가 십성을 대입하죠. 음, 그리고 뭐 십이운성, 뭐 십이신살, 뭐 기타 신살 막 이렇게 대비를 해서 우리가 사주풀이를 하겠죠. 근데 요 영역은 잠깐 배제를 하고 요 영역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 내 사주를 보면서 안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풀이를 하는 데에는 다소 무리가 있겠으나 우리가 오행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고 이 특정 오행이 많을 때 내가 조금 주의해야 될 것 혹은 내 강점에 대해서 알아가 보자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 첫 시간, 첫 시간 목으로 하죠, 여러분. 목. 네, 목 기운이 많거나 강할 때에 대한 얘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죠.
사주의 가치를 더해서 저는 사주세요.
자, 여러분, 우리가 목 기운은 어떤 기운이에요? 네, 그거 먼저 보죠. 목 기운은 여러분, 우리가 용출하는 기운이다 라고 합니다. 이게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시작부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목은요, 나무가 아니에요. 어, 사주에는 오행이 있어요. 목화토금수. 그래서 목은 나무를 뜻해요. 그래서 나무의 특징을 막 갖다 대면 됩니까? 아니에요. 용출하는 기운이에요. 사주세요 채널을 왕왕 보시는 분들은 목 하면 용출하는 기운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용출하는 게 뭐야? 라고 한다면 여러분, 솟아나다 라는 의미. 예. 물이 솟아나다. 음, 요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왜 우리 어, 어디 어디 자연 용출 온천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예. 자연 용출 온천 이러면 무슨 의미예요? 집안에 있는 천이, 그러니까 우리가 눈에 보여지지 않는 집안, 땅 밑에 있는 천이 솟아오르는 온천이에요. 그게 자연으로 구성되어 있죠. 자연적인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물이 솟아오르다라는 얘기도 있고, 네, 이렇게 솟아나다. 목 자체가 이러한 형상의 에너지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제는 목기운이 뭐, 아, 용출하는 거, 솟아나는 거, 쭉쭉 뻗어나가는 기운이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시작을 의미하죠. 시작. 음. 자, 여러분, 아, 우리가 계절 또는 방위, 예, 또, 또 뭐 색깔, 막 이런 것들, 맛 이런 것들 다 논하는 곳이 어디예요? 천간과 지지 중에 지지죠, 지지. 지지에서 시작하는 거. 이게 뭡니까? 인목이죠, 인목. 인목은 양의 목기운. 목이잖아요, 목. 양의 목기운. 입추는 인목이죠, 인목. 인월. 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만세력 보세요. 매년 이월 달에 인목이 지지에 있을 거예요. 시작하거든요. 이게 시작하는 거예요. 네. 계절로 보면 우리가 인묘진 이러면 방합으로 목의 방국, 목의 방합 이러죠. 인묘진 하잖아요. 인묘진에서도 인이 먼저 있죠. 네. 그렇게 목기운은 시작, 그리고 나아가서 계절로는 봄을 의미하고 우리가 인생의 일대기에서는 유년기를 의미하죠. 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아, 목기운 솟아나는 그러한 기운, 쭉쭉 뻗어나가는 기운이고 시작하는 기운이구나. 그런데 이러한 기운이 많거, 많거나 되게 강할 때에 대한 얘기겠죠. 이제 오늘 우리가 어떤 얘기를 나눌지에 대해서 딱 개념이 바로 잡혔죠, 여러분. 음, 그러면 목기운이 많다. 요거는 첫 번째로 시작이 좋아요. 시작이 편해요로 할게요. 편해요. 어, 다른 기운들 대비. 이 시작이 편하다, 시작이 용이하다라는 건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이천이십삼 년, 지금 이 현대사회에서 굉장히 유리한 기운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죠. 다양한 것들이 있죠. 그것들을 시작해 볼 수 있는 거, 두려워하지 않는 거. 아, 저거에서 내가 잘못되면 어떡해가 아니에요. 목기운은 그냥 어, 해! 어, 이것도 해! 이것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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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이렇게 춤을 추게 되죠. 예. 목기운은 그런 기운이에요. 하는 기운. 경험치를 쌓는 데 있어서 굉장히 탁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 무슨 얘기를 합니까? 추진력이 있어요. 이런 얘기하죠. 추진력. 음, 추진력은 어디서부터 나와요? 시작하고 싶은 마음에서 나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시작하면 이거는 미래지향적이라는 거예요. 미래지향적이에요. 아, 이거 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 아, 너무 좋아. 이럴 수 있죠. 예. 아, 이거 하면은 이렇게 될 거야. 어, 그거를 해야지. 그렇게 해야 돼. 라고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갖고 오면요, 여러분, 창조적인 기운이기도 해요. 요 부분, 여러분, 요 부분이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창조적인 것은요, 수기운이 잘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갑자기 목이 많은, 목이 강한 이 기운의 창조적인 걸 사주세요 갖다 넣었을까요? 목기운은 시작을 하고 추진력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내가 떠올린 것들을 현실화하는데 굉장히 탁월해요. 자, 수기운은 창조적이에요. 근데 그게 드러나지가 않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모르죠. 굉장히 대외적인 창조, 창조의 기운이 있는 거, 그 또한도 목이에요. 음, 이게 실행해서 드러나기 때문이죠. 드러나기 때문. 음. 드러나기. 그쵸. 제가 저번에 들어나기로 해서 한글이 틀렸죠, 여러분. 네, 한글이 참 어려워요, 여러분. 아시죠? 네. 강의를 하고 있는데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만 여러분, 부족한 게 있을 수 있어요, 사람이. 네. 드러나기. 음. 창조적인 걸 시, 창조적인 생각이 실행으로 드러나니까 목기운도 요 창조성에 대한 기운을 부여할 수 있다. 물론 그건 수기운이 더 잘하긴 해요. 네, 좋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까지 보면 어때요? 굉장히 뭔가 되게 양적인 에너지를 쓰는 거잖아요. 음. 단점도 이와 같이 명확하게 있겠죠. 단점이 어떻게 있겠어요, 여러분? 시작은 좋아요. 그런데 끝이 별로죠. 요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A라고 하는 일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이에요. 그런데 이거 진행 중인데 B를 시작합니다. B를 또 시작해요. 그리고 진행 중이에요. 그러면 지금 진행 중인 거 두 개죠. 여기서 또 C와 D를 시작해요. 이렇게 되면 시작은 목기운이 강하고 많으면 편하니까 하죠. 핵심은 끝이 나냐고요, 끝. 요거는 조금은 안타까울 수 있는 것이, 자, 내가 시작하는 기운이 있어. 목기운이 강해. 이거 하나만 시작해서 쭉 파고들어서 결과치를 얻어내야겠죠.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끝, 끝내는 기운이 떨어져요. 그래서 우리 많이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마치 용두사미와 같아요. 시작은 거창하단 말이에요. 야, 이번에 이거 하면 대박이야. 야, 장난 아니야. 막 이거 시장을 다 쓸어버린다 해서 막, 막 해요. 딱 한 달 하는데 어, 저게 더 좋아 보이는 거야. 절로 가는 거예요. 네.
주의해야 됩니다, 여러분. 목기운이 많으신 분들. 예. 그리고 어떠한 특정 오행이 굉장히 많고 강하다라는 것은요, 많다라는 것은 없는 것처럼 작동하기도 해요. 이게 굉장히 극단, 극단적으로 갈 때 이렇게 보여지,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참고하세요, 이 부분. 음. 다시 돌아와서 시작하는 기운인데 시작이 좋으니까 끝이 잘 안 돼서 용두사미와 같이 마무리를 못해서 내가 시작은 좋으나 그 결과치를 얻기가 좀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딱 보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목이 많으신 분들, 목이. 음. 아, 내가 다양한 시작보다는 하나의 시작을 해서 파생되는 시작들을 조금씩 하면서 결국은 큰 틀에서는 완료시켜서 그 결과치를 얻어야겠죠. 자, 여러분, 결과치를 못 얻는 것은 얘네들 있죠, 지금. 자, 여러분, A, B, C, D 얘네들 시작하는 애들 있죠, 이거. 이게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좋아요. 왜? 이거는 개인적인 경험치잖아요. 음. 정말 다양하고 많은 것들이 있는 이 세상을 경험할 수 있는 건 좋아요. 근데 개인의 경험이 결과치, 즉 성과로 나오는 건 아니에요. 이 성과에 집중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시작, 추진력에 대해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자, 두 번째는 이 솟아나고 시작하고, 예, 그리고 뭐 유년기의 시절, 이런, 이러한 목기운의 근거로 천진난만하단 말이에요. 음. 우리가 되게 무거운 자리에도 이 목기운 많은 분들이 있으면 그래도 그 분위기를 조금 이렇게 환기시켜 줄 수 있는 그러한 에너지예요. 장점이죠, 여러분. 뭐예요, 얘는? 순수하죠. 어, 그리고 순진하고 맑고 요런 기운이란 말이에요. 우리 아이들 어린이집 가면 그렇게 그냥 좋잖아요. 보고만 있어도 아이고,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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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져 이렇게 하면서, 그쵸? 그러한 기운이 또 이 목기운이에요. 그리고 솟아나고 시작한다라는 기운도 당연히 있겠죠.
언행에 있어서 다소 막 나갈 때가 있어요. 이 막 나간다는 게 이게 아니고 그냥 자기 생각을 툭 던지는 거예요. 그 어떤 상황적인 그 attitude에 맞지 않는 얘기들을 툭툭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왜? 좋은 의미로 천진난만하고 순수 순진 맑아요. 그래서 그냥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라고 한다면 괜찮은데 진짜 중요한 자리도 우리는 경험을 하죠. 그런 데서는 자제해야 돼요. 예. 필터링을 한번 해서 나가야 되죠. 음. 그래서 다소 좀 극단적으로 가면은 좀 공격, 공격적인 말투나 행동에 있어서도 우리가 주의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 우리가 말이 좋아서 천진난만하고 이래서 우리가 이해를 하죠. 근데 나이가 이제 막 사오십이 됐는데 이러고 있으면은 그 또한도 또 안 맞을 수 있죠. 음, 우리가 명리적인 관점에서 봐도 네, 이게 유년 시절이면 예, 청년, 중년, 장년, 노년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우리가 한 요런 시기쯤에 목기운이 많아서 이렇게 하면 이 시기와 맞지가 않겠죠. 명리적인 관점으로 봐도. 예. 그리고 이런 것들이 극단적으로 공격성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우리가 언행에 있어서는 항상 그 주변을 좀 살펴야 되는 부분, attitude를 챙겨야 되는 거, 그것까지도, 그것까지도 우리가 챙겨봐야 된다. 음. 근데 반면에 좀 가벼운 자리에서는 하, 그렇게 좋아요. 조금 가벼운 자리에서 예, 툭툭 던지고 티키타카하는 그런 대화들 너무 좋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 우리 목기운의 예시. 음. 자, 이제 곧, 곧 우리 어른들이 무서워하는 어린이날이죠. 예. 자, 이제 목기운에 대한 예시를 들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을 데리고 어, 대형 완구점을 갑니다. 문방구라고 하죠, 문방구. 대형 문방구 가면, 근데 가기 전부터 벌써 목기운. 목기운은 뭐예요? 애, 유년기니까 애들로 우리 빗대울 수 있어요. 와, 나 이번에 카봇 살 거야. 네, 카봇 막 사야지 이래요. 여러분, 카봇이라는 어떤 장난감이 있습니다. 카봇을 살 거야. 근데 대형 완구점 가면 완구점 딱 들어서는 순간 애들 머릿속에 카봇은 없죠. 부모님은 카봇 코너로 가요. 카봇, 카봇, 어, 카봇에 이런 거 있네. 이런 거 사주면 좋겠다. 이렇게 보이는데 애들은 카봇을 안 보죠. 예, 애들은 내 시선이 끄는 방향으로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카봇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때. 예. 어, 이거 뭐야. 오, 대박, 대박. 이러고 또 일로 가서, 오, 이거 뭐야. 예, 그리고 막 이 층 혼자 올라가서, 오, 이거 뭐야. 막, 예.
우리는 부모님 마음으로는 카봇을 사고 싶다고 해서 카봇을 사러 갔는데 애들은 카봇이 없어요. 그냥 뭐예요, 여러분? 용출하고 있죠. 눈에 보여지는 방향으로 용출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용출하고 솟아나가죠. 예. 매번이 시작인 거예요. 눈에 보여지는 장난감, 어 이거 뭐야? 시작. 그리고 또 저거 보면 또 이렇게 가서 어, 또 시작. 예. 그래서 결국 가장 눈에 들어온 거, 온 것을 삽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 아이들은 후회를 하죠. 아, 카봇 살걸. 자, 여러분. 이 예시는요, 아주 가볍잖아요. 완구점에 대한 예시예요. 제가 완구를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카봇이랑 로봇을 사러 간 이 대형 완구점은 우리가 가볍게 여길 수 있어요. 어떤 해프닝이야. 그런데 이게 만약에 사업이라고 가정을 해보죠. 사업. A라는 아이템으로 사업을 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B라는 아이템이 좋아 보이고 C라는 아이템, 뭐 D, E, F 막 이렇게 하다 보면 결과치가 안 나오죠. 나는 그래도 사업을 해서 다양한 경험들을 했어. 그래, 이건 제가 뭐라 그랬어요? 개인에겐 좋아요. 근데 그 결과치가 안 나오면 궁극적인 사업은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여러분, 다른 건 모르겠지만 다른 건 괜찮아요. 그래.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목표의식. 내가 대형 완구점에 가면 카봇을 살 거야 하면 카봇이 여러 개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어떤 보면 자동차, 탱크, 비행기, 헬기 이런 애들 중에 고르면 되죠. 마찬가지로 사업을 해요. 내가 A라는 사업을 해요. 사업을 왜 해요, 여러분? 사업은 회사를 만들어서 운영하는 거 아닙니까? 사업을 하는 이유, 자영업을 하는 이유는 이윤을 창출하고 유지하기 위해서예요. 이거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유지를 하려면 결과치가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자꾸 다른 걸 하면 그건 개인의 경험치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경험치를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중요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굉장히 현대사회에 중요한 기운이라고. 그래서 결과치를 낼 수만 있다면 이거 더할 나위 없죠, 여러분. 목표의식이 뚜렷해야 돼요. 시작, A라는 사업을 시작해 라고 한다면 난 이 아이템으로 월 매출을 이 정도는 달성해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 라는 거. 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셨죠? 네, 그래서 목기운이 많으신 분들은 목표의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끝맺음할 수 있는 거, 갈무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끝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시간이 넉넉해 라고 하는 마음의 여유도 좀 있어야 돼요. 이 여유가 없어서 시작은 좋은데 성급했어요. 성급함. 이게 성급함으로 나와서 여러분 결과치까지 나와도 결과치가 나와도 성급해서 시행착오와 실패를 경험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이 부분도 함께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끝으로 건강적인 부분도 좀 얘기를 좀 해볼게요. 우리가 흔히 사주에서 건강적인 부분을 논하는 것은 대체로 오행 레벨에서 논해요, 여러분. 자, 목기운이 매우 강해요. 그럼 여기 화기운 있죠? 목화, 토, 금, 수잖아요. 얘를 강하죠? 우리 생극관계 알잖아요, 여러분. 그쵸? 음. 오행 특정 기운이 강하다라는 것은요, 큰 틀에서 두 가지만 보자는 거예요. 이거 두 개. 왜? 생보단 극하는 게 에너지 소모가 크고 빠르다라고 했거든요. 제가. 내가 토를 극하죠. 그러면 토에 해당되는 것이 힘들겠고, 극하죠. 근데 대항하잖아요. 목기운이 크니까. 그러면 얘의 작용력이 떨어지겠죠. 금계의 기운도 떨어지겠죠. 토는 뭐예요, 여러분? 우리 전환하는 에너지라고 하잖아요. 예, 그리고 창고의 역할도 하고, 그래서 토는 우리가 위, 장 이런 얘기를 해요. 소화기. 음. 또 금기운은 우리 호흡기 얘기하죠. 호흡기. 예, 요 두 가지. 요 두 가지의 건강은 좀 챙겨보자. 요 말씀을 끝으로 드려요. 더해서 목 자체가 크기 때문에 목에 대한 부분도 좀 봐야죠. 예, 뭐 신경계. 예, 그래서 명리적인 관점에서 한쪽의 기운이 태과됐다라면은 틀림없이 건강적인 부분도 우리는 고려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려요. 네. 이 용출하고 시작하는 기운, 천진난만하고 유년기 시절을 의미하는 이 기운, 또 봄의 기운이라고도 하죠. 예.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잘 써야 되는 기운이라고 봐요. 너무나 유리해요, 요즘 사회에서. 여러분 많잖아요. 아, 이거 한번 해볼까? 이러다 끝나는 경우들이 많죠. 그런데 목기운은 어, 해볼까? 좋아, 해보자. 개인의 경험치가 사실은 어떤 경제적인 결과치를 갖고 오기도 하는 세상이기 때문이에요. 예. 근데 유튜브 한번 해봐야지 했는데 대박 났어. 경제적인 결과치가 나오긴 하죠. 그런 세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목기운이 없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목기운을 좀 쓰려는 노력은 틀림없이 있어야 되는 시대예요. 근데 그런 시대에 이러한 목기운을 쓸 수 있다면 유리하죠. 이 유리함을 마무리할 수 있는 끈질긴 에너지와 함께 마음껏 세상을, 세상에 표출하셔서 좋은 결과치까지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주는 여러분들의 삶을 유리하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그 도구의 준비는 제가 할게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주세요. 저는 사주세요.